자, 별표를 쳐주도록 할게요. 별표. 별표를 쳐서 얘가 자유자재로 문제화가 되면 아, 난 중화 반응을 제대로 배웠다고 얘가 자유자재로 될 때까지 좀 해주십사 부탁을 드릴게요. 자, 이때 내가 이제 뭐 할 거냐면, 자, 이거 문제 푸는 스킬, 접근법, 유형을 먼저 말해줄게요. 첫 번째는 꼭 지켜주자. 기존이라는 단어, 그 다음에 첨가라고 하는 단어를 먼저 생각해. 진짜 내 친구들 사이에서 내가 비주얼 담당이라니까 믿어줘. 자, 기존과 첨가, 뒤끝이다, 나. 나 너 봤어. 여기 앞에 이렇게 점심 먹고 이렇게 있는데, 얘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 근데 아는 척하고 싶었거든? 근데 아는 척 안 했어. 또 이럴까봐. <laughs> 길바닥에서 선생한테 학생 놈의 새끼가 안녕하세요. 이거 여기 중국집 앞에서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인가 아직 지나가더라서 아는 척 하려다가 기현쌤하고 이렇게 먹고 나와서 기다리는데 내가 지나가는 거에서 미안해. 무시한 건 아니라. 근데 되게 웃긴다. 혼자 걸어가는데 이어폰도 안 꼈는데 혼자 실실 쫓기고 걷더라고. 아, 이어폰 꼈니? 또라이인 줄 알았어. <laughs> 길거리에. 야, 생각해봐. 길거리에 혼자 걸어가는 씨. 이러고 가봐. 그 또라이지, 저 정신이야? 난 걸을 때 웃지 않아. <laughs> 그 이제 보면 맨날 이렇게 손인사해. 자, 기존과 첨가랑 두 번째, 농도하고 부피를 꼭 찾아달라는 거. 그 다음 뒤에 거는 계속 하면서 얘기할게요. 그러면 여기서 보자. 묽은 염산이 뭐가 돼? 얘가 기존이 되어지는 거고, 얘 들어오고 있죠? 첨가되고 있어요. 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지금은 이거는 개념서니까 이게 쭉 이렇게 써져 있단 말이야. 근데 생각해 하셔야 돼요. 이게 안 써져 있을 거고, 모든 문제에는 얘를 너희가 할 수만 있으면 50% 이상 다가간 거야. 그럴 때 여기 보자. 색깔 펜으로 가볼게. 이 기존의 것을 묽은 염산을 기존 색깔로 가보십시다. 그럼 누가 되는 거야? 얘네가 되는 것이지. 여기까지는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또 세 번째로 나오는 게 알짜 이온하고 그 다음에 구경꾼 이온하고를 또 정확히 구분을 하고 접근하셔야 돼요. 구경꾼 이온은 반응에 참여해, 안 해? 안 하지. 반응에 참여 안 하니까 개수의 변화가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 인정하죠? 오케이. 그 다음에 기존의 것의 알짜 이온. 기존의 알짜 이온은 계속 물이 되니까 점점 점점 어떻게 돼야 돼? 자, 기존 써볼게요. 기존 알짜는 어떻게 돼야 돼? 때려 죽어도 줄어들 수밖에 없죠. 왜? 첨가되면서 물로 중화 반응이 일어났으니까 줄어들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이제 색깔펜을 바꿔서 첨가되는 애를 보자. 첨가되는 애가 얘네들인데 여기서도 첨가되는 아이의 구경꾼 이온을 보세요. 구경꾼 이온. 지금 어떻게 없다가 잠깐만 필기 시간 드릴게요. 요건 필기 시간 드릴게. 구별해야 돼. 그냥 알짜 이온, 구경꾼 이온이라고 말하면 안 돼요. 앞에 붙어야 돼. 첨가되는 구경꾼 이온인지 기존의 구경꾼 이온인지. 첨가되는 구경꾼 이온은 첨가되잖아. 그러니까 첨가되면 될수록 어떻게 돼야 돼? 계속 그치, 늘어나기만 해야 돼. 그러니까 이해됐지? 그러면 이제 벌써 이온화를 시켜놓고, 아까 이온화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 이온화를 시켜놓고 얘가 알짜 이온인지 구경꾼 이온인지 기존인지 첨가인지 세 가지 분류. 이온화시키고 기존인지 첨가인지 알짜인지 구경꾼 이온인지 이것만 돼도 50%까지 다가선 거야. 이 정도만 해도요, 솔직히 말할게. 이 정도만 해도 통합과학에서 중간 유형 문제들은 여기서 답이 다 나와. 조금 더 선생님이 난이도 높일 거야? 그러면 요거를 합쳐서 더하기 요거를 합치면 되는 거고. 그럼 난이도가 요것만 갖고 안 되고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조합을 해야, 여기서 조합하는 거 내가 지금 할 거야. 조합만 해도 조합을 해. 그러면 답이 나오면 아, 통합과학에서는 그래도 난이도가 좀 있는 거네 라고 보시면 되고, 거기에 만약에 요게 들어왔어. 이 농도와 부피적인 개념이 들어오면 통합과학에서는 최상위권이라고 보는 거고, 그 화학원, 고2 때 화학원에서는 여기서부터 스타트인 거고. 근데 여기까지는 이상은 통합과학에서는 출제를 안 해요. 여기까지야. 그런데 변수가 있죠. 학교 선생님이 프린트로 뭔가 뭐 이상한 걸 막 듣보잡 같은 거 막 들이밀어. 그러면 화원인 거야. 그러면 출제하시겠다는 의도고, 그럼 그걸 꼭 갖고 와서 이렇게 이거 설명해 줬어요 라고 하셔. 그럼 내가 잽싸게 화원 나올 만한 걸 잡아줄게요. 알겠습니까? 난이도를 너희가 스스로 수준, 문제의 수준을 볼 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얘는 마냥 늘어나기만 할 거다라는 거 잡았고, 그 다음에 첨가의 알짜 이온 써볼게. 여기서 얘는 첨가이고 알짜야. 는 들어가자마자 중화 반응 되죠. 가자마자 중화 반응, 가자마자 중화 반응. 그러면 얘가 있어 없어? 들어가자마자 물도 사라졌으니까 없다가 여기서 생기지. 왜 여기서 생길까?
기존의 알짜가 없으니까 중화 반응 못하니까 그 다음부터 생기지. 여기까지 됐습니까? 잘 봐. 그럼 여기가 딱 잘라줘야겠지. 그 다음까지 됐죠? 필기 시간 드린다고 했는데 굳이 이렇게 필기를 하신다? 자, 여기 볼래? 아까 쯤에 이제 수적 개념을 네 번째가 뭐냐면 바로 이게 양적 관계야. 이것까지 내 바램은 학교에서 이 양적 관계까지 내기를 바랄 뿐이야. 내면 진짜 제대로 공부한 애랑 대충 통합과학 수준으로 공부한 애랑 원파트적인 수준까지 공부한 아이랑은 이 양적 관계 출제 유무에 따라서 판가름이 돼요.